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삼 일 토요일이네요. 당신이 보내주신 자료들을 아, 정말 흥미롭게 봤습니다. 내란 혐의를 받는 전직 대통령 관련 유튜브 영상 기록들이었는데 이게 그냥 단순한 사건 분석이 아니더라고요.
그렇죠. 계엄 해제 직후에 열렸다는 그 비밀 회의부터 시작해서 지금 진행되는 재판에 대한 어떤 깊은 불신, 그리고 이건 정말 영화 같은 이야기인데 과거 군에서 계획했던 원격 폭파 조끼까지, 와, 정말 파고들 게 많아 보입니다.
네, 맞아요. 겉으로 보기에는 이게 다 별개의 사건들처럼 보이잖아요. 그런데 사실은 하나의 아주 거대한 흐름으로 다 연결이 돼 있어요.
계엄이라는 큰 사건 이후에 관련자들이 어떻게든 책임을 피하려고 움직이고 그 과정에서 사법 시스템 전체가 흔들리는 모습, 그리고 그 중심에 있는 인물들의 과거가 현재 사건의 신빙성을 어떻게 좌우하는지 그 연결고리를 따라가 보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맞아요. 바로 그 연결고리를 하나씩 맞춰보는 게 오늘 우리의 임무겠네요. 그럼 그 시작점부터 한번 깊이 파고 들어가 보죠. 모든 일이 끝나고 뭐랄까 안심했을 법한 시점이잖아요. 계엄이 해제된 바로 다음 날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사 일에 총리 공관에서 뭔가 중요한 회의가 있었다고요?
네, 특검 공소장에 나오는 당정대 회의가 바로 그겁니다. 이 회의는 참석자들만 봐도 무게감이 완전히 다르거든요. 한덕수 당시 총리, 박성재 법무부 장관 같은 정부 최고위급 인사들하고요. 또 정진석 비서실장, 그리고 국민의힘의 한동훈 대표랑 나경원 의원까지.
와,
말 그대로 여권의 핵심 수뇌부가 그냥 총출동한 자리였어요.
사실상 나라를 움직이는 사람들이 다 모인 거네요. 거기서 도대체 무슨 얘기가 오고 간 거죠?
야당의 의회 폭거에 분노했고 고뇌 끝에 비상을 결심했다. 뭐 이런 취지의 발언을 했다는 거죠.
잠깐만요. 그건 사실상 대통령의 결단이었다고 음, 인정하는 발언 아닌가요? 그런데 왜 그게 문제가 되는 거죠?
바로 그 지점입니다. 특검은 이 발언이 순수한 해명이 아니라고 보는 거예요. 앞으로 닥쳐올 수사에 대비한 일종의 책임 분산 전략의 시작이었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회의의 진짜 목적은 전직 대통령에게 쏠릴 책임을 어떻게 하면 군이나 경찰, 특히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 같은 인물들에게 떠넘길 수 있을까? 그 대응 방안을 논의하는 자리였다는 분석이죠.
아, 그러니까 우리는 좋은 뜻으로 한 건데 실무자들이 잘못했다는 식으로 일종의 밑그림을 그리기 시작했다는 거군요. 그리고 그 회의 결과가 바로 구체적인 행동으로 이어졌다면서요.
맞아요. 회의가 끝나자마자 박성재 당시 법무부 장관이 법무부 검찰과장한테 전화를 걸어요. 그래서 계엄 정당화 문건 작성을 지시합니다. 심지어 야당의 입법 독재, 탄핵소추 같은 표현을 꼭 넣어라, 이런 구체적인 가이드라인까지 줬다고 하죠.
와,
이 문건은 그날 저녁 삼청동 안가회동이라는 저녁 식사 자리로 이어지고요.
그건 단순한 저녁 식사가 아니라 낮에 짰던 전략을 법률적으로 어떻게 뒷받침할지 다듬는 뭐랄까 후속 작업이었을 가능성이 아주 크다는 거군요.
이렇게 조직적으로 책임을 피하려는 움직임이 있었는데 결국 사건은 재판으로 넘어갔어요. 그런데 여기서부터 상황이 더 복잡해지는 것 같아요. 보내주신 자료들은 이제 사법부를 향한 불신을 정면으로 다루더라고요.
네, 재판이 시작되면서 완전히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들죠. 자료에서는 두 가지 극단적인 시나리오를 모두 걱정하고 있어요. 하나는 전직 대통령이 일, 이심에서 무죄나 공소기각 판결을 받는 경우, 다른 하나는 반대로 무기징역 같은 아주 중형을 선고받는 경우예요.
어느 쪽이든 후폭풍이 정말 만만치 않을 거라는 거군요. 특히 중형을 선고받는 시나리오에 대해서 더 우려하는 것 같던데요.
그렇죠. 만약에 전직 대통령이 중형을 선고받고 나 혼자 죽을 순 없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 바로 이 우려가 나오는 거예요.
아...
계엄 당시에 자신에게 협조했거나 최소한 암묵적으로 동의했던 인물들의 이름을 거론하면서 폭탄 선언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 폭로의 대상에는 박성재 전 장관 같은 인물은 물론이고 조희대 대법원장까지 포함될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대법원장이요? 왜 대법원장의 이름이 여기서 나오는 거죠?
그게 계엄 당일 밤에 조희대 대법원장이 대법원에서 회의를 주재한 사실은 알려져 있거든요.
네.
그런데 무슨 내용의 회의였는지 누가 참석했는지 자료 제출을 계속 거부하고 있어요. 바로 이 점 때문에 의심을 사는 거죠. 내가 살려면 전직 대통령이 입을 막아야 한다. 즉 자신의 안위를 위해서 재판에 어떤 식으로든 영향력을 행사하려 들지 않겠냐는 합리적인 의심이 생기는 상황인 겁니다.
그런 의심이 밑에 깔려 있으니까 내란 전담 재판부를 따로 만들자는 요구가 나오는 거군요. 그런데 법원은 사법부의 독립을 해친다면서 강하게 반발하고 있고요.
네, 그런데 자료는 바로 그 사법부의 독립이라는 말 자체에 대해서 아주 날카로운 지적을 해요. 우리 헌법이 보장하는 건 개별 재판이 외부 압력 없이 이루어지는, 그러니까 재판의 독립이지 인사나 행정까지 포함한 사법부라는 조직 전체의 무소불위의 독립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
국민이 사법부의 권한을 위임한 건 공정한 재판을 해달라는 거지 자신들의 조직을 지키기 위한 방피로 쓰라고 준 게 아니라는 비판이죠.
듣고 보니 정말 핵심적인 지적이네요. 이런 엄청난 불신 속에서 지금 실제 재판은 어떻게 진행되고 있나요? 자료를 보니까 지귀연 판사의 재판 스타일이 굉장히 논란이 되고 있던데요.
네, 재판의 어떤 권위나 무게감과는 거리가 먼 좀 기이한 방식으로 진행된다는 비판이 많아요. 법정에서 갑자기 검사들보다 변호사분들이 훨씬 백전노장 같다면서 양측을 품평하는 듯한 말을 하기도 하고, 증인신문이 끝나면 아주 차분하게 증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처럼 개인적인 감상을 표현하기도 하고요.
예능 엠씨 같아요.
네, 자료에서 딱 그 비유가 나오더라고요. 마치 예능 프로그램 엠씨 같다는.
와.
재판정이 아니라 무슨 토크쇼 현장 같다는 거네요. 특히 위증 의혹을 받는 그 노상원 증인에게 했다는 말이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맞아요. 많은 사람들이 사실상 위증에 가깝다고 보는 증언을 한 노상원 씨에게 재판장이 오늘 증언이 재판에 크게 도움이 됐다고 말하는 장면은 이 재판의 공정성에 의문을 품게 만든 결정적인 순간 중 하나였죠.
변호인단이 재판을 지연시키는 기술을 쓰는 것도 문제라고 지적되던데요.
네, 예를 들어서 주신문을 일부러 아주 길게 끄는 거예요. 그래서 반대 신문을 다음 길로 넘겨버리는 식이죠.
아, 시간을 끄는 거군요.
그렇죠. 이렇게 되면 증언의 흐름이 딱 끊기고 증인은 다음 재판까지 답변을 다시 준비할 시간을 벌게 되죠. 원래 이런 상황을 통제하고 재판을 원활하게 진행해야 하는 게 재판장의 가장 중요한 역할인데 그걸 사실상 방치하고 있다는 비판을 받고 있는 거고요.
그런데 정말 흥미로운 건 자료에서 이런 재판의 모습이 오히려 긍정적인 효과를 낳을 수도 있다. 이런 역설적인 분석을 내놓는다는 점이에요.
그렇죠. 본의 아니게 사법개혁의 필요성을 전 국민에게 생중계하는 효과를 낳고 있다는 거예요. 재판이 이런 식으로 희화화되고 지연되는 모습을 보면서 사람들이 아, 법원이란 곳이 저런 곳이었나? 공정한 재판이란 대체 무엇인가? 하는 근본적인 질문을 스스로 던지게 만든다는 거죠.
어처구니 없는 과정 자체가
네, 이 어처구니 없는 과정 자체가 역설적으로 사법개혁의 도화선이 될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정말 역설적이네요. 자, 그럼 이제 이 모든 논란의 중심에 있는 핵심 증인 노상원이라는 인물에게로 초점을 옮겨보죠. 그의 수첩이 중요한 증거인데 이 사람의 과거 행적을 보면 수첩 내용에 그냥 나온 게 아니란 주장이 있더라고요. 여기서부터 이야기가 갑자기 스파이 영화처럼 변해요.
맞아요. 바로 원격 폭파조끼 이야기가 여기서 등장하죠. 이천십육 년 노상원 씨가 정보사령관으로 있을 때 대북 임무를 수행하고 복귀하는 우리 요원들을 폭사시키라는 지시를 내렸다는 박민호 준장의 증언이 나온 거예요.
잠깐만요. 임무를 마치고 돌아오는 아군을요? 왜요?
이유도 황당해요. 그들이 북한에 생포될 경우를 대비해서 미리 제거하라는 거였어요.
아...
그리고 그 방법으로 제시된 게 바로 원격으로 터트릴 수 있는 폭탄조끼를 입히는 거였죠. 상상조차 하기 힘든 정말 끔찍한 계획이에요.
그게 그냥 한 사람의 증언으로만 그쳤다면 설마 하고 넘어갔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걸 뒷받침하는 물증이 나왔다는 게 정말.
그게 결정적이었습니다. 당시 군의 의뢰를 받아서 그 폭파조끼를 실제로 개발하고 제작했던 개발자가 직접 나타난 거예요. 심지어 방송에 출연해서 회로도, 실제 기폭장치, 그리고 조끼 시제품까지 전부 공개했어요.
잠깐만요. 그럼 그게 어떻게 작동하는 방식이었던 거죠? 무슨 리모컨 같은 게 있었나요?
훨씬 더 교묘합니다. 북한의 쉼터는 요원들이 비상용으로 가지고 있는 위성전화 있잖아요.
네, 있죠.
그 전화로 전화를 걸면 전화벨이 울리는 그 수신 신호를 기폭장치가 감지해서 조끼에 내장된 폭탄을 터뜨리는 방식이에요.
전화를 받지 않아도요?
네, 전화를 받을 필요도 없이 벨이 울리기만 하면 터지도록 설계됐다고 하더라고요.
세상에, 그럼 개발자는 자기가 뭘 만드는지 알고 있었던 건가요?
처음엔 훈련용 시뮬레이션 장비인 줄 알았대요. 그런데 나중에야 이게 실제 아군을 제거하는 데 쓰일 수 있다는 걸 알고는 엄청난 충격과 죄책감에 시달렸다고 직접 증언했죠. 군에 정식으로 납품까지 한 사실도 밝혔고요.
이 폭화조끼 이야기가 지금 재판과 무슨 상관이 있는 건가 싶었는데 이제야 연결이 되네요. 노상원이라는 인물이 그냥 허무맹랑한 계획을 수첩에 끄적이는 사람이 아니라 그런 끔찍한 계획을 실제로 실행에 옮길 수 있는 인물이라는 걸 보여주는 아주 강력한 정황 증거가 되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그의 수첩에 적힌 내용이 결코 허황된 망상이 아니라는 걸 입증하는데 이보다 더 강력한 배경 스토리는 없죠. 그런데 당신이 보내준 자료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요. 이런 정황 증거 말고 사건의 진실을 명백하게 밝혀줄 smoking gun이 따로 존재한다고 지적하거든요.
Smoking gun이요? 그게 뭐죠?
바로 군의 씨포아이 시스템입니다.
씨포아이요?
이름은 좀 어렵게 들리지만 쉽게 말해 군의 모든 활동에 기록되는 첨단 디지털 지휘 통제 시스템, 일종의 군용 블랙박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군용 블랙박스에.
네. 부대원들의 실시간 위치, 그들이 주고받은 음성통화나 메시지 내용 같은 모든 기록이 중앙 서버에 자동으로 저장되는 시스템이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사실은 계엄 당일 국회로 출동했던 특전사 부대 중 선발대가 이 씨포아이 장비를 휴대하고 이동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그날 밤 그들의 모든 행적과 통신 기록, 누가 누구에게 어떤 명령을 내렸는지까지 전부 합참 지휘통제실 서버에 그대로 남아있다는 얘기가 되잖아요.
바로 그거죠. 누가 거짓말을 하고 있고 누가 진실을 말하는지 단번에 가려낼 수 있는 그야말로 완벽한 물증인 셈이에요. 현장 부대원들이 나눈 대화, 상부에서 내려온 명령 하달 과정까지 전부 음성 파일과 데이터로 남아있을 테니까요.
아니, 이렇게 확실한 증거가 있는데 왜 이건 가지고 아직도 싸우고 있는 거죠? 그 서버만 확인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그게 바로 자료가 던지는 마지막 미스터리입니다. 어째서인지 수사기관이 이 명백한 디지털 증거가 담긴 합참 서버를 제대로 들여다보지 않고 있다는 의혹을 제기하는 거죠. 이런 첨단 기술 증거를 다루는 데 익숙하지 않아서일까요? 아니면 들여다보지 못할 다른 이유라도 있는 걸까요?
정말 알 수가 없네요. 자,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보면 계엄 사태 이후의 책임전가 시도라는 정치적 움직임에서 시작해서 사법부에 대한 불신과 기이한 재판 과정, 그리고 전직 군 간부의 소름 끼치는 과거 계획까지 흩어져 있던 조각들이 하나의 그림으로 맞춰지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 모든 사건들은 결국 진실은 무엇이고 책임은 누가 져야 하는가라는 하나의 질문으로 모이고 있어요.
법원이나 수사기관 같은 공식적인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고 불신을 받을 때 과연 진실은 어떤 방식으로 드러날 수 있을까 하는 근본적인 질문을 우리에게 던지고 있죠.
네, 그래서 당신에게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던져보고 싶어요. 합참 서버의 씨포아이 기록처럼 명백하고 공식적인 블랙박스가 어쩐 일인지 굳게 닫혀있는 상황에서 한 개발자가 양심의 가책 때문에 용기를 내어 공개한 폭파조끼 시제품 같은 비공식적이고 충격적인 물증이 오히려 진실을 향한 문을 여는 더 강력한 열쇠가 될 수 있을까요? 공식적인 정의의 시스템이 멈춰섰을 때 진실을 밝혀낼 책임은 결국 누구에게 있는 건지 깊이 생각해보게 되네요.